다음 코너 때문에 좀 여쭤봤습니다.
아.
과연 다음에도 이런 합들이 어우러질지 보겠습니다. 이번 코너는요, 에이스와 함께하는 고요 속의 외침입니다.
어? 설마.
제가 제가 아는 그 고요 속의 외침인가요?
아, 이거
자, 그럼 순서를 먼저 짜볼까요? 누가 좀 잘 설명하는 편이에요? 제일 먼저.
병관이 형이 제일 잘 맞추긴 하죠.
네, 내가 마지막에. 아, 근데 와우 형.
옛날에
왜? 나 잘 맞췄어.
와우 형 열애시켜. 아, 형이 잘 맞췄나?
어.
저희가 이
네.
아, 그때 내가
네.
그 좋던 우의 팀의 분위기가 망가질 뻔했습니다.
와우 형이 처음으로 설명을
순서입니다. 여기.
진짜 아무것도 안 들려. 진짜로. 미치겠어.
준비.
파이팅.
시작.
오케이 오케이. 너.
거렁뱅이. 어? 거렁뱅이.
어?
거렁뱅이.
여러 마리? 계란말이? 결혼 빨리?
별명 별명. 거렁뱅이.
거렁뱅이.
다음, 다음, 다음.
어이구. 거렁뱅이 거렁뱅이.
거렁뱅이. 찬이 찬이.
아.
자, 오.
거렁뱅이.
결혼 반지.
거렁뱅이.
결혼 반지.
찬.
찬이.
찬.
찬. 찬. 거렁뱅이.
거렁뱅이.
거렁뱅이. 거렁뱅이. 거렁뱅이. 거렁뱅이. 거렁뱅이.
정답은요?
커 컬러 팩트?
맞아?
아닙니다. 아닙니다.
고독방입니다. 어떻게 해야 우리 초이들을 더 행복하게 만들 수 있을까? 저 먼 풍경을 바라봐 올라온 만큼 아름다운 우리 길.
에이스 고독방. 에이스. 에이스.
찬이 애기.
고독방.
워터파크?
고독방.
넘어가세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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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넘어가세요.
에이스 에이스 워터파크? 에이스 워터파크. 워터파크 워터파크. 워.
워.
워터파크.
워터파크.
워터파크 맞지? 워터파크. 야, 워터파크 맞지?
에이스. 에이스.
워터파크. 워터파크. 워터파크.
워터파크. 에이스. 에이스. 에이스.
해치.
에이스. 에이스.
같이.
어. 에이스.
와우. 와우 같이.
아니, no no. 에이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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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워터파크.
와우 바.
워터.
워터. 워터. 와우 워터.
주니파크. 워터파크. 주니파크. 주니파크. 워터파크.
뭐?
오케이. 에이스 워터파크.
자, 정답은요?
에이스 워터파크.
자,
크리스 브라운? 크리스 브라운이 왜 나와? 워터파크 워터파크.
연말 정산. 연말 정산.
연말 정산.
연말 정산.
연말 정산.
연말 정산.
연말 정산. 맞아?
다음.
아, 아니, 아니, 아니. 이천십구 년 통계 연, 연말 정산.
연말 정산.
그렇지, 연말 정산. 정산표 할 때 정산표. 그 연말 정산.
이 말을 왜 이렇게 많이 해?
연말 정산.
연말 정산.
어, 그렇지, 연말 정산.
끝. 연말 정산 끝.
끝, 끝, 끝.
자, 다음.
죽는다고?
연말 정산. 말을 왜 이렇게 많이 해?
안 죽어, 안 죽어.
어?
연말 정산 맞다고. 가, 빨리.
연.
어, 말을 말을.
왜 이렇게 웃겨요, 이렇게? 왜 이렇게 웃겨요, 이렇게? 연.
겨.
연말 정산.
겨터.
겨털, 겨털.
레이저 제모.
와우.
연말.
연말.
연말 정산.
연말 결산.
어.
어.
자,
연말.
최고입니다.
연말.
어. 결산.
연말 정산.
어.
정답은요?
연말 정산.
자,
연말 정산.
와!
오!
갑니다.
포도알.
어?
포도. 포도.
봉봉.
포도, 포도.
봉봉.
포도. 포도. 포도.
포도.
도.
포도.
포도알.
포도, 포도.
포도알.
포, 포.
포도알.
포.
포도알.
포도알?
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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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알.
아, 포도알.
포도.
포도알, 포도알.
포도알.
포도알. 포도알. 포도알.
포도알.
포도알, 포도알.
포도알. 포도알.
포도알.
니 포도알.
포도알.
어.
포도알.
포도알.
어.
정답은요?
포도알.
나이스.
그래, 맞다니까.
오.
맞다니까.
킹 와우. 킹, 킹 와우. <laughs> 킹 와우.
킹 와우.
킹 와우.
와우. 와우.
자, 여기까지.
킹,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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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킹 와우.
킹 와우.
니, 니 와우.
킹 와우.
니 와우. 니 와우.
자, 자.
킹.
킹 와우? 김 와우? 킹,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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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킹.
와우. 니 와우야. 니 와우.
니와쿠?
니.
니.
니 와우. 어.
니와쿠. 니와쿠. 뭐야, 왜, 왜, 왜? 킹 와우라며.
와. 자, 갑니다.
킹 와우.
자, 뒤돌아,
너 와우.
와우, 너무했다.
뒤돌아주세요. 네, 갑니다.
이거 너무한 거 아닙니까?
와.
쫀득쫀득. 쫀득쫀득.
쫀득쫀득.
자,
쫀득쫀득. 쫀득, 쫀득.
넘어가세요.
어, 어.
쫀득, 쫀득쫀득.
쫀득쫀득.
그 쫀득쫀득 그, 그 쫀득쫀득한 거 있잖아.
아, 잠깐만. 가능해?
쫀득.
어? 쪼, 아, 쫀득, 쫀득.
오케이, 자, 갑니다.
어. 쫀득쫀득하네, 퀴즈가.
쫀득, 쫀득. 쫀득, 쫀득. 쫀득, 쫀득.
자, 정답은요?
쫀득, 쫀득. 쫀득, 쫀득.
조동사.
뭐야?
쫀득, 쫀득.
뭐야?
자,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쫀득, 쫀득.
내려주세요. 마지막 문제, 우리 병관이 촐싹 촐싹으로 했습니다.
쫀득, 쫀득.
촐싹 촐싹으로 했습니다.
어, 뭐야, 쫀득쫀득했어.
쫀득쫀득.
네, 에이스의 고독방. 저랑 준이 형이 지금 현재 사연을 받고 지금 사연을 읽어드리면서 사연에 맞는 신청곡을 이제 드리는 그런 방송인데요. 여러분들도 곧 있으면 이제 사연을 보낼 수 있다고 하니까 많은 참여와 관심 그리고 부탁드리겠습니다. 그리고 준이 형이랑 저랑 또 상큼 발랄하게 또 진행을 하려고 하고 있, 있으니까요. 네, 많은 사랑 부탁드리겠습니다.
많은 사랑 부탁드릴게요.
여러분 사연 많이 보내주세요.
감사합니다.
화이팅! 구독 꾹꾹, 좋아요 꾹꾹, 알림 꾹꾹 많이 많이 눌러주세요.